You out the rain doesn't make you dance when you're drunk with your friends at a party. What's your favorite song? Does it make you smile? Do you think of me? When you close your eyes, tell me, what are you dreaming? Everything I wanna know it all. Mm. I'd spend ten thousand hours and ten thousand
마취를 했을 때 이제 저희가 예상할 수 없는 쇼크가 온다든지 아니면 다른 신체 장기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은, 물론 이것도 가능성이에요. 그런 일은 거의 없긴 하지만 뭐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라든지 이런 가능성은 막 모든 마취는 다 있어요. 일단은 콧구멍이 여기는 막혀 있잖아요. 콧구멍 주위의 피부를 다 분리를 해서 이 부분 피부를 좀 자유롭게 만든 다음에 피부를 최대한 아래로 당겨주면서 이쪽에 절개선을 넣어서 피부를 가운데로 좀 만나게 해줄 거예요.
음.
그러면서 콧구멍 있는 부분은 피부 구멍을 뚫어주고 이 부분은 피부와 코뼈를 연결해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또 이런 식으로 그냥 막혀버리거든요.
아, 어, 다,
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게 되죠.
아, 근데, 아,
아마 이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. 피부가 충분하면 문제가 없는데 이쪽은 거의 피부가 없거든요.
음,
그래서 최대한 양쪽 피부를 끌어다 당겨 붙이겠지만 얘는 사실 피부가 되게 많은 거예요. 음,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콧구멍, 이 피부에 텐션이 걸릴까 장력이 걸리면서 다시 찢어질 수가 있어요.
아, 네, 네, 네. 그쵸.
또는 피가 잘 안 통하면서 괴사될 수가 있어요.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있거든요.
그, 그쵸. 너무,
그래서 일단은 과하게 당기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어쩔 수 없는, 뭐 당연히 과하게 당겨서 해야 될 부분인데, 피부라는 건 결국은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제일 베스트 결과는 과하게 당겨도 그 늘어진 상태에서 피부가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이고, 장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 피부가 다시 조금 들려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틀어진다든지 피부가 구축되면서 그럴 수는 있어요.
네. 아, 음, 아, 아,
그러면 새로 이제 뭐 이 차 성형 수술이 필요하다거나 할 가능성은 있어요. 그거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음.
그, 이제,
원래 콧구멍은 코 평면이 있어야 돼요. 까맣게.
네.
근데 지금 그거 없이 피부로 마무리하는 거기 때문에 피부가 말려 들어가거나 피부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하물며 털 때문에 털이 너무 많이 자라나거나 하게 되면은 콧구멍이 또 막힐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차 수술, 삼 차 수술 이렇게 필요할 수 있죠. 나중에 성형적으로 조금 더 예쁘게 해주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이 부분 피부가 자꾸 말려 들어가서 문제가 된다. 그럼 여기에 입술이나 아니면 발 패드 같은 거를 이식해서 아예 코 평면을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.
아, 아, 네, 네.
근데 지금은 못해요, 그거는. 왜냐면 지금은 여기 피부도 지금 사느냐 안 사느냐, 지금 지금은 그거 하게 되면 여기 싹 죽어버려요. 그래서 지금은 일단 여기 그러니까 여기를 메꿔주는 게 일 차 목적이고, 그렇게 되면 콧구멍은 사실 성형적으로 예쁘진 않아요.
그쵸. 예,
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게 잘 아물고 나면 그 다음에 코 평면을 이식하는 수술을 생각해 보셔야 될 수도 있어요. 어찌됐든 지금 일 차 수술의 목적은 콧구멍을 뚫어주고, 예쁘지는 않지만 뚫어주고, 그 다음에 입을 좀 막아주고, 여기 이 부분이 예, 되고, 이 경우에 이제 제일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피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억지로 당겼을 때 여기 발생하는 염증, 괴사, 뭐 재수술 가능성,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피부가 구축되면서 뭐 틀어진다든지 이럴 가능성, 당연히 입술이 이 부분은 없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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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, 네.
입은 당분간은 되게 좀 보기 싫으실 수 있어요. 왜냐면 오늘 털이 다 밀 거예요.
아, 네, 그, 예, 예,
여기 막 절개 들어가고 하면은 처음에는 너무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.
예.
얼굴이.
The same way. You should know that I'm trying to get this
네, 보신 저희 생각보다는 잘 피부 생각보다 많이 남아서 잘 끌어올 수 있었고, 지금 이렇게 콧구멍 개통되는 거 보이시죠?
네, 네.
털 자라면 좀 나아질 거예요. 지금 진통제 좀 세게 맞고 있어가지고 조금.
아, 약간 아직 정신이.
네, 네. 안면부가 굉장히 예민한 부위고 특히나 코가 아픈 부위여가지고 사람 많이 네, 네, 털 자라면 더 많이 가려질 것 같아요.
네. 아, 잇몸도 많이 가려졌다. 이게 더 땡기려면 이 차 수술을 해야 되는데 올라가지 않으면 이 차 수술을 혹시 굳이 할 필요가 없.
네, 네.
어, 네, 튜브가, 튜브 같은 거를 안 꼽아도 되는 이유가 있나요?
네. 네, 지금은 안 꼽아도 될 것 같아요. 잘 넓혀주기는 해가지고.
아, 아.
Just tell me, my darling, do you feel the same way? It may be crazy, but just give it a chance.
쉬 안 할 거야?
Is good want us to last.
쉬 안 할 거예요?
So take my hand and we'll never We're meant for each other.
알겠지? 해줄 게요.
This is only the start.